안녕하세요. 유알튜브의 이라,
유성입니다.
유민입니다.
그리고 제 막내 동생 유준이입니다. 네, 오늘은 특별히 왜 이렇게 모였냐면요. 오늘은 어린이날. 그래서 어린이날 선물을 개봉하려고 왔어요. 근데 유민이랑 오빠 거는 아직 안 왔어요. 근데 일단 지금 바로 가볼게요.
너 운동하지 말라.
먼저 막내 동생 거부터 뜯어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유준이 이름 써있고
뭐가 들어있어?
아, 야, 야, 야.
개봉박두. 뽀로로?
유준이 좋아?
이거 뽀로로인데?
엄마! 뽀로로야?
자, 여기는 유준이가 뽀로로를 받았습니다.
이게 뭐지? 야, 이거
오.
이렇게 뜯는 건가?
야야, 요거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또 이렇게.
우와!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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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이거 내가 유준이 주려고 했던 거.
아,
뽀로로 멜로디 생일 케이크. 와!
이거 유준이 거야. 방에 갖다 놔, 유준이. 유준이 방에 갖다 놔, 유준이.
아, 유준이가 기쁜가 봅니다.
병아리. 자, 두 번째로 트롤린가?
오, 야, 야.
이거를 개봉박두 하겠습니다.
들어.
개봉박두. 아, 이거 뜯기 힘들어.
아, 난 몇 개를 내가 뜯어줄까?
여기도 뜯. 자, 먼저 지구 젤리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요거 햄버거 젤리. 여기는 피자 젤리.
그 밖에 여러 가지
자,
그리고 요거는 무슨 알젤리?
알지?
알젤리?
사탕, 사탕.
그냥 무슨 젤리, 무슨 젤리.
여러 가지 젤리가.
자, 일단 개봉박두.
그래, 그래. 또다.
이런 것도 있네.
에이, 어야. 이런 것도.
와.
에이, 진짜.
지구 젤리가 맛있을 것 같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도.
와, 4개 있어서 다행이다. 이거 너 거,
왜? 이거 내 거야. 엄마!
이거 너 거, 이거 내 거, 이거 오빠 거, 이거 유준이 거.
진짜 내 거야? 너?
이거 내 거, 이거 너 거.
유준이 달래.
에이, 유준아, 이자. 와!
저 여기가 말썽꾸러기입니다.
<laughs> 아, 유준이, 유준이, 유준이. 너야?
일단은 이렇게.
던지지 마!
저 애기는 많이 혼나 혼나 볼래 너?
자, 골라, 빨리 골라.
빨리.
골라, 골라.
이것도 내 거야, 두 개 다?
어. 응, 너 벌써 많이 골랐네.
알게.
아니야, 이 두 개는 안 돼. 두 개는 안 되고 이거. 그리고 오빠는 이거랑 이거랑.
싫어. 나 그럼 유민이가 못 갔잖아.
너 피자 두 개나? 어, 유준이 건데?
응.
아, 그럼 이거 유준이 거.
알았어.
일단 여기다 치워놔. 마지막으로 제 거 개봉박두.
야, 야, 자, 여차, 여차. 영어,
막 뜯기.
영어 누구? 아야,
짠.
정말 내가
뚜, 뚜, 뚜. 짠. 이렇게 실바니안 캥거루 가죽이 왔어요. 제가 이거를 2달 전부터 갖고 싶어 했어요. 왜냐면 너무 귀엽거든요. <laughs>
먹을래요?
자, 여기 아빠, 여기 엄마, 여기는 애기, 그리고 이건 언니 같아요. 아, 이거 완전 마음에 들어요. 와. 자, 제 이거를 이 실바니안 개봉기는 다음 영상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